우편함 속 남편. 삼십 년 전 세상을 떠난 남편에게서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처음엔 누군가의 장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편지 속엔 우리 둘만 아는 비밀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거실 장판 아래 숨겨둔 비상금 이야기, 제가 마음에 안 들어 하면서도 매일 하고 다녔던 목도리 색깔까지. 도대체 이 편지는 누가 보낸 걸까요? 저는 이정옥 올해 예순여덟입니다. 남편 한상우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건설 현장 사고였습니다. 그날 이후 제 인생은 그냥 그렇게 조용히 흘러갔습니다. 딸 미정이를 키우고 손주를 돌보고 이제는 혼자 작은 연립주택에서 지냅니다. 아침이면 동네 반찬 가게에서 잠깐 일을 돕고 오후엔 도서관에 들러 책을 읽습니다. 저녁엔 텔레비전 앞에 앉아 재방송 드라마를 보다가 잠이 듭니다. 평범한 노년의 일상입니다. 아니, 평범했습니다. 그 편지가 오기 전까지는요. 어느 날 저녁 딸아이가 엄마 우편함 좀 보고 올라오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별 생각 없이 계단을 내려가 우편함을 열었습니다. 전단지 사이에서 두툼한 흰 봉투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발신인 칸에 적힌 이름을 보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상우. 받는 사람은 사랑하는 정옥에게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삼십 년 전 죽은 남편의 이름이 지금 제 손에 들린 편지에 적혀 있었습니다. 봉투를 뜯는 손끝이 계속 떨렸습니다. 편지지를 펼치자 남편의 필체와 너무나 닮은 글씨가 보였습니다. 부드럽게 휘는 획 글자 사이의 간격까지 그대로였습니다.
정옥아, 목도리 색깔 마음에 안 드는 거 알면서도 내내 하고 다녔지? 거실 장판 아래 왼쪽 모서리에 비상금 숨겨둔 것도 기억나?
숨이 막혔습니다. 이건 우리 둘만 아는 이야기였습니다. 비상금은 남편이 돌아가신 후 제가 찾아서 미정이 학비에 보탰던 돈이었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말한 적 없는 우리만의 비밀이었습니다. 편지 마지막 줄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정옥아, 내가 떠난 지 이제 삼십 년이 됐구나. 그래도 나는 네가 아직도 내 옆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저는 편지를 꼭 쥔 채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계단 아래 어둑한 우편함 앞에서 삼십 년 전 죽은 남편의 목소리가 편지 한 통에 되살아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한숨도 자지 못한 얼굴로 딸아이 집을 찾아갔습니다. 식탁 위에 편지를 올려놓고 떨리는 목소리로 설명했습니다. 미정아, 이거 아빠 필체 같은데. 미정이는 처음엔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보이스피싱이 얼마나 많은데. 누가 장난친 거예요?
하지만 편지를 읽을수록 미정이의 얼굴도 굳어갔습니다. 편지에는 미정이가 초등학교 입학식 날 입었던 노란 코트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학교 앞 붕어빵 노점에서 일어났던 작은 소동까지도요.
이건 우리 셋만 아는 일인데.
미정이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저도 미정이도 쉽게 장난이라고 치부할 수 없었습니다. 미정이는 경찰에 상담이라도 해보자고 말했지만 저는 왠지 모르게 망설여졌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저는 일부러 우편함을 자주 확인하게 됐습니다. 또 다른 편지가 올까봐. 동시에 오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진실을 알고 싶으면서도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정말로 두 번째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발신인 칸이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의 내용은 더 구체적이었습니다.
미정이가 결혼식에서 울지 않으려고 애쓰던 얼굴 기억나? 신부 대기실 문 옆에 서서 한참 동안 울고 나왔잖아.
저는 편지를 읽으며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건 제가 평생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장면이었습니다. 미정이는 결혼식 날 아버지가 없다는 사실이 슬퍼서 혼자 대기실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저는 문 밖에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들어가면 저까지 울 것 같았으니까요. 이건 우리를 알고 있는 누군가가 아주 오래전부터 지켜본 사람의 글이야. 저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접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결국 저는 동네 우체국을 찾아갔습니다. 편지를 들고 창구에 서서 말을 더듬으며 물었습니다. 저 이거 어디서 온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우체국 직원은 친절하게 소인을 살펴보더니 말했습니다.
이건 충청남도 어느 작은 도시에서 보낸 거네요. 여기서 꽤 먼 곳이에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 도시에는 제 친척도 친구도 없었습니다. 평생 가본 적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남편의 이름을 아는 사람이 그곳에서 편지를 보내오는 걸까요? 집배원 최동만 씨는 저를 유심히 바라보더니 물었습니다.
요즘 드물게 편지를 많이 받으시네요. 혹시 무슨 일이라도.
저는 고개를 저으며 얼버무렸습니다. 이 이상한 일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며칠 후 세 번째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발송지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충청남도 어느 작은 도시의 이름과 오래된 골목 이름, 그리고 이 층 방이라는 간단한 설명이 전부였습니다. 편지 말미엔 이런 문장이 쓰여 있었습니다.
언젠가 내가 이 주소를 찾아올지도 모르겠지. 그때 나는 이미 없겠지만 그 집에는 아직 내 흔적이 조금 남아있을 거야.
저는 편지를 가슴에 안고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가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삼십 년 동안 애써 덮어둔 과거의 문을 이제 와서 다시 열어야 하는 걸까요? 하지만 알고 싶었습니다. 이 편지가 정말 남편이 남긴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의 잔인한 장난인지.
진실이 무엇이든 이대로 모르고 살 수는 없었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작은 여행 가방 하나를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딸에게는 친구 좀 만나고 올게라고 둘러댔습니다. 진실을 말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세 시간을 달려 편지에 적힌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공기가 서울과 달리 맑고 느렸습니다. 작은 버스터미널을 나서자 오래된 상가와 허름한 건물들이 보였습니다. 편지에 적힌 주소를 찾아 걸었습니다. 좁은 골목을 따라 올라가니 간판색이 바랜 이 층 건물이 나타났습니다. 철제 계단, 깨진 화분, 녹슨 문고리. 삼십 년 전 어딘가에서 본 듯한 낯익은 풍경이었습니다. 문을 노크하자 중년의 여자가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누구세요?
저 여기 예전에 한상우라는 사람이 살지 않았나요? 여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그 조용한 남자. 오래전에 병원 실려가고 안 돌아왔지. 근데 왜요?
제가 그 사람 아내입니다. 여자의 눈이 커졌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더니 안으로 들어오라고 손짓했습니다.
지금은 다른 사람이 살고 있지만 다락방에 정리 안 된 상자가 몇 개 있어요. 이전 세입자가 못 가져간 물건들이 있는데 혹시 그거 찾으러 오신 건가요?
심장이 뛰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다락방은 좁고 어두웠습니다. 먼지가 쌓인 상자 몇 개가 구석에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손을 떨며 첫 번째 상자를 열었습니다. 오래된 셔츠가 나왔습니다. 남편이 즐겨 입던 체크무늬 셔츠였습니다. 색은 바랬지만 냄새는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셔츠를 꺼내 얼굴에 묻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두 번째 상자에는 낡은 공책과 사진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진 속엔 제가 본 적 없는 여자가 있었습니다. 젊은 여자였습니다. 남편과 나란히 서서 웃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뭔가요? 이 여자는 누구인가요? 세 번째 상자에는 편지 묶음이 들어 있었습니다. 봉투 바깥에는 제 이름과 옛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봉투는 모두 뜯어지지 않은 채로 고스란히 묶여 있었습니다. 보내지 못한 편지들이었습니다. 남편이 저에게 보내려다가 결국 보내지 못한 편지들. 그때 계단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상자를 안고 일어섰습니다. 문이 열리고 서른 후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남자는 저를 보고 잠시 멈칫하더니 물었습니다.
혹시 이 상자 찾으러 오신 건가요?
남자의 목소리는 낮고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주 오래전 어딘가에서 들은 듯한 울림이 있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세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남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한지훈이라고 합니다.
한씨. 남편과 같은 성씨였습니다.
이 상자는 제 어머니가 죽기 전에 저에게 맡긴 겁니다. 언젠가 꼭 여기 적힌 주소의 주인을 찾아 전해달라고요.
당신 어머니는 누구죠?
서은주라고 예전에 여기서 하숙집을 하던 분이었어요.
서은주. 저는 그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평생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이름이었습니다. 지훈이라는 남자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어머니는 어떤 남자를 평생 기다리셨어요.
그 남자는 가끔 집에 나타났다가 사라지곤 했습니다.
올 때마다 편지 묶음을 들고 와서 책상 위에 올려두셨어요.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이 사람은 원래 다른 집 사람이야. 우리가 붙잡으면 안 되는 사람이야.
지훈은 눈을 내리깔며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에 이 편지 상자를 제게 주시면서 울었어요. 이 사람을 미워하지도 용서하지도 말고 그 사람 아내에게 이 편지들을 좀 전해달라고요.
저는 상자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자신이 모르는 곳에서 자신의 남편을 기다리던 또 다른 여자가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지금 눈앞에 서 있는 이 남자는 남편과 너무 닮은 눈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혹시 당신 아버지 이름이 한상우인가요? 지훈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제 아버지는 한상우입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믿었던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다른 가족이 있었습니다. 제가 모르는 곳에서 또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낳지 못한 남편의 아들이. 지훈은 제 옆에 앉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어릴 적 저는 아버지가 항상 출근한다고 말하며 집을 나가는 걸 봤어요. 하지만 실제 직장이 어딘지 가족이 몇 명인지 몰랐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어딘가 슬펐습니다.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그 사람의 절반만 받는 거야. 명절에도 생일에도 아버지는 늦게 오거나 아예 안 올 때가 많았어요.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명절 때마다 남편은 현장 일이 급해서라며 늦게 들어왔습니다. 생일에도 회식이 있어서라며 밤늦게 돌아왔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투덜거리면서도 이해했습니다. 생계를 책임지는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진짜 이유는 달랐습니다. 남편은 다른 집에 가 있었던 겁니다. 다른 여자와 다른 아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어느 날 서랍을 뒤지다가 사진을 발견했어요.
지훈이 말했습니다.
사진 속엔 아버지와 다른 여자 그리고 어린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그때 알았죠. 아버지에게 다른 가족이 있다는 걸. 그 여자아이가 미정이었을 겁니다.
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어머니에게 물었어요. 이게 뭐냐고. 어머니는 한참을 우시다가 말씀하셨어요. 그게 아버지의 진짜 가족이야. 우리는 숨겨진 가족이야.
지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아버지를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아버지도 제 눈을 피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알고 있으면서도 모르는 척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어 지훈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울고 있었습니다. 서른 후반의 어른이 어린아이처럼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저는 열 살이었어요. 어머니는 장례식에 가지 못했습니다. 저도 못 갔어요. 우리는 집에서 둘이서 울었습니다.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의 장례식 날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친척들, 동료들, 이웃들. 그런데 정작 남편의 아들은 멀리서 혼자 울고 있었던 겁니다.
어머니는 그날 이후로 많이 아프셨어요. 마음의 병이었죠. 아버지를 보내지 못하고 평생 그리워하며 사셨어요.
지훈은 상자를 가리켰습니다.
이 편지들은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남긴 게 아니에요. 어머니가 아버지 대신 당신에게 보내려고 썼던 편지예요.
뭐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당신에게 진실을 말하지 못했어요. 미안하다는 말도 사랑한다는 말도 제대로 전하지 못했죠. 어머니는 그게 안타까웠대요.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아버지 대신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저는 상자 속 편지 묶음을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결국 이 편지들을 보내지 못했어요. 용기가 나지 않았대요. 당신이 이 편지를 받으면 얼마나 아플까봐, 차라리 모르고 사는 게 나을까봐.
지훈은 편지 한 통을 꺼내 제게 건넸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쓴 편지예요. 꼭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받았습니다. 봉투를 뜯고 편지지를 펼쳤습니다.
정옥 씨에게. 저는 당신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지만 평생 당신을 알고 지냈습니다.
상우 씨가 돌아올 때마다 당신 이야기를 했거든요. 오늘은 정옥이가 어떤 옷을 입고 있었다. 미정이가 학교에서 상을 받았다. 정옥이가 좋아하는 반찬을 만들어줬다. 상우 씨는 당신을 정말 사랑했어요. 제게도 다정했지만 당신을 말할 때의 눈빛은 달랐어요. 미안해하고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눈빛이었어요. 저도 상우 씨를 사랑했어요. 하지만 제가 사랑한 건 절반의 상우였어요. 명절에도 생일에도 중요한 순간에도 곁에 없는 사람. 항상 어딘가로 돌아가야 하는 사람. 처음엔 원망했어요. 왜 저를 선택하지 않느냐고, 왜 저희를 숨기느냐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됐어요. 상우 씨도 힘들었다는 걸. 두 집 사이에 서서 어느 쪽도 온전히 사랑할 수 없었던 그 사람이 가장 외로웠다는 걸. 상우 씨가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은주야, 미안해. 나는 너한테도 정옥이한테도 좋은 남편이 아니었어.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어. 그게 최선이었다는 게 너무 슬프다.
저는 그날 밤 상우 씨 손을 꼭 잡았어요. 괜찮다고, 당신 잘못이 아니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상우 씨는 끝까지 울었어요. 다음 날 상우 씨는 현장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저는 장례식에 가지 못했어요. 당신 곁에서 울 권리가 없었으니까요. 정옥 씨, 저는 당신이 미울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미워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안타까웠어요. 당신도 저처럼 절반의 상우만 받으며 살았을 테니까요. 어쩌면 저보다 더 외로웠을지도 몰라요. 정식 아내로서 모든 걸 알아야 할 권리가 있으면서도 아무것도 모른 채 살았으니까요. 이 편지들은 상우 씨가 당신에게 하지 못한 말들이에요. 제가 상우 씨 대신 써본 거예요. 상우 씨라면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이렇게 사랑했을 거예요. 부디 이 편지들을 읽고 조금이나마 위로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상우 씨를, 저를, 지훈이를 너무 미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모두 최선을 다했어요. 다만 그 최선이 누구도 온전히 행복하게 하지 못했을 뿐이에요. 부디 건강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 서은주 올림.
편지를 다 읽고 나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는 편지를 가슴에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저는 남편을 원망했습니다. 너무 일찍 떠났다고, 저와 미정이를 혼자 남겨뒀다고. 하지만 정작 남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외로웠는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자 서은주. 저는 그녀를 미워해야 했습니다. 제 남편을 빼앗아간 여자니까요. 하지만 편지를 읽고 나니 미움보다는 슬픔이 앞섰습니다. 그녀도 저처럼 남편을 사랑했습니다. 저처럼 외로웠고 저처럼 아팠습니다. 어쩌면 저보다 더 외로웠을지도 모릅니다. 숨겨진 가족으로 빛 한번 보지 못하고 평생을 살았으니까요. 지훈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저는 이 편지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그냥 버릴까도 생각했어요. 하지만 버릴 수가 없었어요.
그는 눈물을 닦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한 통씩 보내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아버지 필체를 흉내내서 쓴 편지들을요. 당신이 이 편지를 받고 얼마나 놀랄지 얼마나 아플지 알았어요. 하지만 보내야 할 것 같았어요. 진실을 알 권리가 있으시니까요.
저는 고개를 들어 지훈을 바라봤습니다. 그는 남편과 닮았습니다. 눈매가 코가 입꼬리가 심지어 말투까지 닮았습니다.
미안해요.
지훈이 말했습니다.
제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럼 아버지도 어머니도 당신도 이렇게 아프지 않았을 텐데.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이었습니다. 아무도 잘못하지 않았어요. 다만 우리 모두 불행했을 뿐이에요. 지훈은 울먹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고마워요. 편지 보내줘서.
정말 괜찮으세요?
괜찮지 않아요. 아파요. 화도 나고 슬프기도 해요. 하지만 알게 돼서 다행이에요. 모르고 사는 것보다는 아파도 진실을 아는 게 나은 것 같아요.